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림으로 새벽 예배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십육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까지입니다. 레위기 십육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까지 말씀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의 수송아지를 드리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자기를 위한 그 속죄제 수송아지를 잡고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 앞 제단 위에 피운 불, 어, 피운 불을 그것에 채우고 또 곱게 간 향기로운 향을 두 손에 채워가지고 휘장 안에 들어가서 여호와 앞에서 분향하여 향연으로 증거궤 위 속죄소를 가리게 할지니 그리하면 그가 죽지 아니할 것이며 그는 또 수송아지의 피를 가져다가 손가락으로 속죄소 동쪽에 뿌리고 또 손가락으로 그 피를 속죄소 앞에 일곱 번 뿌릴 것이며 또 백성을 위한 속죄제 염소를 잡아 그 피를 가지고 휘장 안에 들어가서 그 수송아지 피로 행함같이 그 피로 행하여 속죄소 위와 속죄소 앞에 뿌릴지니 곧 이스라엘 자손의 부정과 그들이 범한 모든 죄로 말미암아 지성소를 위하여 속죄하고 또 그들의 부정한 중에 있는 회막을 위하여 그같이 할 것이요 그가 지성소에 속죄하러 들어가서 자기와 그의 집안과 이스라엘 온 회중을 위하여 속죄하고 나오기까지는 누구든지 회막에 있지 못할 것이며 그는 여호와 앞 제단으로 나와서 그것을 위하여 속죄할지니 곧 그 수송아지의 피와 염소의 피를 가져다가 제단 귀퉁이 뿔들에 바르고 또 손가락으로 그 피를 그 위에 일곱 번 뿌려 이스라엘 자손의 부정에서 제단, 제단을 성결하게 할 것이요, 그 지성소와 회막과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기를 마친 후에 살아있는 염소를 드리되 아론은 그의 두 손으로 살아있는 염소의 머리에 안수하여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불의와 그 범한 모든 죄를 아뢰고 그 죄를 염소의 머리에 두어 미리 정한 사람에게 맡겨 광야로 보낼지니 염소가 그들의 모든 불의를 지고 접근하기 어려운 땅에 이르거든 그는 그 염소를 광야에 놓을지니라. 아멘. 오늘은 함께 읽으신 레위기 십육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을 중심으로 속죄일의 상세 규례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잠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어제 말씀에 이어서 대속죄일에 관한 말씀이 오늘도 계속되고 있는데요. 어제는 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을 중심으로 대속죄일을 맞아 대제사장이 준비해야 할 것들에 대한 말씀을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대제사장은 먼저 자신과 자신의 가족을 위해서 숫송아지를 속죄제물로 준비하고 숫양을 번제물로 준비해야 합니다. 그리고 평소에 입는 에봇을 비롯한 대제사장의 그 화려한 의복 대신에 세마포로 된 옷과 바지를 입고 역시 세마포로 된 띠와 관을 착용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온 백성의 죄를 속죄하기 위해서 염소 두 마리와 번제로 드릴 숫양 한 마리를 준비해야 합니다. 이때 두 마리의 염소를 제비 뽑아서 한 마리는 속죄 제사의 제물로 삼고 다른 한 마리는 아사셀을 위하여 광야로 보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준비를 다 마친 대제사장 아론에게 이제 구체적인 제사의 방법에 대해서 말씀하는 내용입니다. 먼저 대제사장 자신과 자신의 집안을 위한 속죄 제사를 드려야 합니다. 십일 절 말씀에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의 숫송아지를 드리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자기를 위한 그 속죄제의 숫송아지를 잡고 그럽니다. 아론은 대제사장이지만 그러나 대제사장이기에 앞서 자신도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기 때문에 자신과 가족을 위해서 속죄 제사를 드려야 합니다. 그래서 아론은 먼저 숫송아지를 잡은 후에 향로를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피운 불을 향로로 채운 후에 휘장 안, 그러니까 지성소로 들어갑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특별히 주목할 것은 향로에 향을 피우기 위한 불을 채울 때 희생제물을 태우는 번제단에서 취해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여기에는 중요한 영적인 교훈이 담겨 있다고 그렇게 해석을 하는 분이 있습니다. 아, 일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 오 장 팔 절 말씀에 보면 향은 성도의 기도를 상징합니다. 그리고 번제단은 희생 제물을 태우는 곳으로서 성도의 회개를 상징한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향을 태울 향불을 번제단에서 취하라고 하신 건 기도할 때 반드시 회개가 전제되어야 함을 상징적으로 보여주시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일리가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러분, 회개를 통해서 우리가 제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는 여러분 기도는 사실 아무런 의미가 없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죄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놓는 것이기 때문에 기도할 때 먼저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고 하나님의 뜻에 어긋난 우리의 모습은 없는지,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한 우리의 모습들은 없는지 돌아보고 회개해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과의 만남이 제대로 이루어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통회하는 마음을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바리새인의 기도를 받지 않으시고 오히려 세리의 기도를 들으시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먼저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말씀 앞에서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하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실 때 더 깊은 은혜의 자리에, 그 하나님과의 교제의 자리에 나아가시는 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대제사장이 지성소에 들어갈 때 향을 피우는 실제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십삼 절에 보시면 여호와 앞에서 분향하여 향연으로 증거궤 위 속죄소를 가리게 할지니 그리하면 그가 죽지 아니할 것이며 그럽니다. 제가 어제 말씀을 전하면서 잠시 착각해서 속죄소를 지성소라고 잘못 말씀을 드렸는데 이 시간에 정정합니다. 여러분, 속죄소는 지성소 안에 있는 법궤를 덮는 뚜껑을 속죄소라고 합니다. 다른 말로 시은좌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그 지성소 안에도 특별히 하나님의 임재가 집중되어 있는 곳이 바로 이 속죄소입니다. 그래서 속죄소는 하나님이 발을 딛고 계신 곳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분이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은 육체가 없기 때문에 발이 없죠. 그러나 아, 거기 하나님께서 발을 딛고 서 계시는 것처럼 그렇게 그 지성소 안에 특별히 그 법궤의 뚜껑인 그 시은좌, 그 속죄소 안에 하나님이 집중해서 임재해 계신다라는 걸 지금 이렇게 상징적으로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어, 그래서 아무리 대제사장이라도 하나님을 직접 볼 수 없기 때문에 향을 피워서 그 향연으로, 그 연기로 어, 그 속죄소를 가려야만 했습니다. 거기에 하나님의 임재가 강력하게 임하기 때문에 죄인이 하나님을 만나면, 만나 배우면 죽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아무리 죄를 그렇게 어, 이렇게 정결케 하는 그런 의식을 가지고 일 년에 한 번 들어가지만, 그러나 거기는 너무 거룩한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기 때문에 향을 피워서 그 향연으로 어, 속죄소를 가려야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야 죽임을 면할 수 있다는 거죠. 어제 말씀에서 본 것처럼 여러분, 지성소 안 속죄소 앞에는 아무나 함부로 들어갈 수 없습니다. 오직 일 년에 단 한 번 대속죄일에 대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날 대제사장이라고 할지라도 부지 중에 죄를 가지고 들어가면 대제사장도 죽습니다. 그만큼 거룩한 곳이 지성소입니다. 그래서 대제사장의 그 옷단 끝에 보면 방울이 달려있죠. 그리고 발에 어, 그 지성소에 들어갈 때 발에는 끈을 묶고 들어갑니다. 왜냐하면 방울 소리가 들리지 않으면 대제사장이 죽은 거니까 사람들이 밖에서 그 끈을 잡아당겨서 시신을 수습하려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이처럼 구약의 대제사장은 불완전합니다. 그래서 대제사장이 자칫 부지 중에 죄를 가지고 대속죄일 날 그 지성소에 들어갔다가 죽으면 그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서 죄를 용서받지 못하는 심각한 불상사가 발생하고 마는 겁니다. 여러분, 이처럼 구약의 대제사장은 여러분 불완전한 거죠. 그러나 우리의 큰 대제사장이 되시는 예수님은 완전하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시기 때문에 자신을 위해서 속죄제사를 드릴 필요도 없고요. 어, 예수님의 잘못으로 중재 역할을 잘못해서 그렇게 발생하는 그런 어려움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도 주님의 어, 그 십자가의 보혈을 의지하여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담대히 그 은혜를 구하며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게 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 은혜를 구하고 또 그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십사 절에 또 보는 것처럼 대제사장은 지성소에서 나와서 다시 숫송아지의 피를 가지고 지성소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숫송아지의 피를 속죄소 동편에 일곱 번 뿌리고, 그리고 속죄소 앞에 또 일곱 번을 뿌립니다. 이는 인간의 속죄를 위해서 반드시 피가 요구되어진다라는 사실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인간의 죄는 오직 피 흘림을 통해서만 속죄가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죄의 삯은 사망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사망, 그 죽음을 상징하는 것이 바로 피 흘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룩하신 하나님의 공의는 이 만족시키려면 그 죄는 죽음, 죽음으로만 그렇게 그 공의를 만족시킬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내가 죽을 수 없으니까 동물이 대신 죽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피 흘리심이 없은즉 사함도 없다라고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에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이런 이유로 구약의 성도들은 자기의 죄를 사함받기 위해서 수많은 짐승의 피를 흘려야 했던 겁니다. 그러나 사람 대제사장의 중보 역할과 마찬가지로 이 짐승의 피도 불완전합니다. 그래서 그 죄를 지을 때마다 또다시 짐승을 잡아서 또다시 그 피를 흘려야 했습니다. 계속 그걸 반복해야 했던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다시 반복하지도 않아도 되는 우리 인류의 모든 죄를 단번에 영원히 깨끗하게 씻기 위해서 완벽한 피, 죄가 없으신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제물로 삼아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단번에 영원한 효력이 있는 제사를 드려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나 대신 십자가에 피 흘려 주셨다는 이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하고 그 보혈의 능력을 의지하고 오늘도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십오 절부터 십구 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속하기 위한 의식을 말씀합니다. 제사장은 염소 한 마리를 취해서 이전과 동일한 방식으로 피를 뿌립니다. 이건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로 인해서 더러워진 그 지성소를 속하기 위한 제사입니다. 이어서 대제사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더러워진 제단을 속하기 위해서 수송아지의 피와 염소의 피를 가지고 제단 뿔에 바르고 손가락으로 그 제단에 일곱 번 뿌립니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속죄 제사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대속하여 주신 이유입니다. 왜 이스라엘은 대속죄를 통해서 죄를 씻어야 하느냐라는 거죠. 그리고 십칠 절 말씀해 보시면 그가 지성소에 속죄하러 들어가서 자기와 그의 집안과 이스라엘 온 회중을 위하여 속죄하고 나오기까지는 누구든지 회막에 있지 못할 것이며 그럽니다. 대제사장이 이스라엘의 온 백성을 속하기 위한 이 제사를 마치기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누구도 회막에 들어갈 수 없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이 제사를 통해서 속죄함을 받아야만 성막에 들어가서 제사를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대속죄일 날, 그런데 이 제사장의 문제가 발생해서 그래서 이게 제대로 하나님 앞에 그 대속죄일 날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가 속해지지 못하면 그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거예요. 회막에 들어갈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심각한 불상사가 발생하게 되는 거죠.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속죄함을 입은 사람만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에 보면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죄인이, 죄인인 우리 인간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를, 그 십자가를 경험한 사람이 아니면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건 불가능합니다. 예배 드릴 수 있죠. 그러나 그 사람은 하나님 앞에 나아간 게 아니라 그냥 종교의식에 참여한 겁니다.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를 통과한 사람이라면, 그래서 그 보혈의 공로로 그 죄가 사함받은 사람만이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예수님만이 오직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가 되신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계속해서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은 이제 아사셀을 위해 염소를 광야로 보내는 말씀입니다. 염소의 피로 지성소와 성소의 제단을 속하는 제사를 드린 후에 대제사장인 아론은 두 마리 염소 중에 아사셀 염소로 제비를 뽑아, 어, 뽑아 아, 제비를 그 뽑았던 그 아사셀 염소를 취해서 머리에 손을 얹어 안수합니다. 어, 여러분 말씀드렸죠. 안수는 여기서 안수하는 그쪽으로 넘어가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가 이 염소에게 전가되는 겁니다. 그러면 미리 정해진 사람이 그 염소를 끌고 광야에 가서 사람이 닿을 수 없는 곳에서 놓아줍니다. 그래서 이 아사셀 염소는 우리의 죄를 대신 지고 골고다 언덕에 오르신 예수님의 모습을 상징하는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을, 어, 그런, 그런데 여러분 이십일 절을 좀 자세히 보시면요, 보통은 안수할 때 우리 어떻게 하죠? 한 손으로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아론은 이 염소의 머리에 두 손으로 안수를 합니다. 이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죄를 이 전가시킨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에서, 그래서 이 아사셀 염소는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의 죄를 이렇게 전가시키는 그런 의미에서 두 손으로 그렇게 안수를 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을 오르신 예수님은 우리 모든 인류의 죄를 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게 된 거죠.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누구든지 그 보혈의 공로가 그 모든 죄를 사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자, 자녀가 된 자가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물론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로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되었지만, 그러나 목욕한 자도 발을 씻어야 하는 것처럼, 그러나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말씀 앞에서 우리를 돌아보고 어, 죄가 드러날 때마다, 죄가 깨달아질 때마다 주님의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회개하시고 용서를 구해야 합니다. 그래서 날마다 정결한 마음과 정직한 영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제 오늘 우리는 대속죄일의 규례에 대해서 말씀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 속에 담겨져 있는 우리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우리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를 통해서 이루어진 걸 보게 됩니다. 친히 하나님이 어린 양 되시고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셔서 단번에 영원한 효력이 있는 제사를 드려주셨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사람 대제사장이 아니라 동물을 잡아들이는 제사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게 된 겁니다. 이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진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우리의 공로, 우리의 어떤 의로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우리의 죄인됨을 고백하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를 붙들고 오늘도 주님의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받아들여지고 오늘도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돕는 은혜로 부어주시는 그 은혜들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줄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 설 때마다 우리의 죄가 드러날 때 하나님 앞에 회개하시고 늘 하나님 앞에 정한 모습으로 하나님의 백성에 합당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신 말씀 묵상하시면서 이 찬양 함께 들으시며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주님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공로로 말미암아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으로 불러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내딛는 발걸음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해주시고 그 사랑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의 정결한 피로, 주의 정결한 피로 우리를 씻으셨으니, 우리를 씻으셨으니 은혜의 보좌로 나가, 은혜의 보좌로 나아가 함께 경배하세, 함께 경배하세. 우린 연약하여도, 우린 연약하여도 주는 완전하시니,
주는 완전하시니
변함없는 약속 믿고
변함없는 약속 믿고
담대히 나아가세.
담대히 나가세.
주님 앞에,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존귀하신 주 이름 높이세. 성령 안에 하나 되어 주의 이름 높이세.
주의 정결한 피로,
주의 정결한 피로 우릴 씻으셨으니
은혜의 보좌로 나가
은혜의 보좌로 나가 함께 경배하세.
우린 연약하여도,
우린 연약하여도 주는 완전하시니
변함없는 약속 믿고
변함없는 약속 믿고 담대히 나가세.
주님 앞에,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존귀하신 주 이름 높이세. 성령 안에 하나 되어 주의 이름 높이세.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존귀하신 주 이름 높이세.
성령 안에
성령 안에 하나 되어 주의 이름 높이세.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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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할렐루야. 주님 사랑합니다. 은혜의 보좌 앞에 우리를 불러주신 사랑의 하나님, 할렐루야. 주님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오 할렐루야.